About really isn't it, really, as well as flowers. Yeah, well, quite. And uh, that line from the Metropolitan Police, interestingly, they refused to comment, and I did try and speak with them earlier, but um, one senior officer told me a, a group of migrants on a barge, and of course they are already a target, as we know, James, for, for various crimes, having them all sorted together.
When the maggots move in, I bet they're, I bet they're not actually eating it unless they're really, really hungry.
되게 좋다, 건물. 뾰로롱. 엄청 좋은걸? 와우. 음. 뾰로롱. 어때요? 이게 가지더라고요. 가지 dish 하나랑 peppercorn 소스랑 스테이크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이렇게 팝콘하고 소금 후추가 나오는데 솔직히 팝콘이 별로 땡기지 않았지만 생각보다 엄청 맛있어요. 맛있겠다. Peppercorn 소스랑 가지 요리, 소금 후추 뿌려서 먹어보겠습니다.
But they, they still get involved with countries that um,
짜장이 아니라 가지로 만든 짜장. 맛있어. 추천. 배부르게 먹고 이십 파운드. 그리고 이거를 주면 후식으로 아이스크림을 줘요. 짠! 후식! 여기 재밌는 동네다. 진짜 와볼걸. 너무 좋은데? 직접 만든 주스래요. 이렇게 먹기 전에 흔들어서 마시라고 했어요.
꽤 맛있어 보여. 잘 먹겠습니다. 처음 타보는 디엘알 라인. 디엘알. 지금은 회사에서 만나게 된 런던 사는 런던 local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브런치 먹으러 가기로 해서 Canary Wharf 쪽에 왔어요. 근데 여기서 디엘알 라인 타고 한번 가야 브런치 집이 있어서 가보겠습니다. 와우, 헉, 대박! 처음 와보는 새로운 동네다. 헉, 대박! 말로만 듣던 고층 건물. 헉, 여기는 금융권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고층 건물이 많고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 많다고. 지금 느끼는 거? 솔직히 말하자면 여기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고 여기 꼭 와보고 싶고 그리고 저런데 뭔가 이 강가 바라보면서 앉아있고 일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정말 좋은 곳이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제가 가는 역, 헤론 쿼이스라는 역에 갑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나느라 상대적으로 밋밋한 얼굴이지만 가서 일하고 늦게까지 일하고 퇴근하려고 책가방도 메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 1시 반부터 일곱 시 반 그 정도까지 일을 해보고 이따가 집에 가서 내일 이사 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푸드코트도 있고 여기도 있고 대박! 바다 바로 옆에 있는 예쁜 카페. 대박! 메뉴도 너무 예쁘고 이거 breakfast 메뉴 중에 하나나 브런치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 이렇게 예쁜 곳이라니. 우와, 너무 예뻐.
여기 동네 너무 좋죠. 아, 너무 평화롭고 이 물도 반짝반짝 빛나고 날씨도 좋고 완전 최고야. 카페를 찾다가 우연히 들어오게 된 곳인데 여기 너무 예뻐. 그냥 오피스 건물인가 봐요. 나도 이런 데서 일하고 싶다. 나도 오피스 갖고 싶어. 여기가 카페. 여기 커피숍 너무 예쁜데 지금 네 시에 닫아서 두 시간밖에 일을 못하니까 다른 커피숍을 가야 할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예쁘다. 카페. 오, 엄청 크다. 딱히 땡기는 건 없으니까 그냥 레모네이드 하나. 야? 됐다. 카페에 들어와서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 칠십 퍼센트 세일해서 이만큼밖에 안 해. 에이, 대박. 이것도 오십 퍼센트. 대박. 에어비앤비에 갑자기 키가 안 돼서 못 들어가서 오게 된 식당. 약간 할랄 아니면 Lebanese 음식을 파는 것 같아요. 이 중에 하나 먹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치킨 먹어보겠어. 치킨 케밥 같은 거랑 lots of pickle. 쭝. 알려주자면 솔루션이 뭐였냐면 바깥에가 더워서 바깥은 덥고 안은 건물 안이 시원해서 공기가 이렇게 바깥에서 안쪽으로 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도어를 이렇게 살짝 당긴 상태에서 열쇠를 돌려야지만 돌아갔었던 거. 그래서 문이 너무 이렇게 붙어있는 상태였고 내가 살짝 이렇게 당겨서 열쇠를 돌리니까 돌아가서 들어올 수 있었어요.
아, 영국은 확실히 오래된 건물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있나 봐요.